야, 이쪽으로 전부 다 이렇게 묵어 있네요. 허허. 이렇게 그냥 널브러져 있는데요. 와, 여기도 방이었어요. 전비 해놨네요. 아, 여기는 범상치 않은 곳이에요.
영웅하는 곳, 마을이
노루모이센이 지금 36번 국도를 탐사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무궁영생, 장혜리 보전비, 우리 모두 만나는 곳, 예향인 친목회. 여기가 무슨 종교단체가 기거를 했던 곳인가요? 어허, 이런 것들도 많이 좀 만들어 놓고, 돌탑도 이렇게 해놓고, 이어서 무슨 종교단체가 마을 자랑비, 아하, 이 마을에 살던 사람들 이름까지 다 이렇게 해놓고, 율곡 선생이 이 고장을 장해라 이름 짓고 해놨다고 해놨네요. 이거 보니까는 무슨 종교단체였던 것 같은데요. 건물이 한번 안에 확인을 할 수 있을려나요? 와, 아주 무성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에는 탐사를 할 수 있겠네요. 야, 아주 지붕도 그냥 폭삭 주저앉았네요. 보니까 여기도 건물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도 건물이 일부 있는 것 같고요. 야, 이쪽으로 전부 다 이렇게 묵어 있네요. 허허. 완전 진짜 텅 비은 마을이네요. 마을이 요 전체가 요 앞에도 마을이 집이었었나 본데. 아하. 이 한쪽으로 아주 대단한 곳인데요. 여기도 사람이 기거를 했던 곳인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아유, 거미줄이.
아, 계십니까? 아, 여기는 창고로 이렇게 사용을 했었네요. 여기가 사람을 끼고 했고, 이쪽은 창고로 사용을 했던 곳이네요. 아, 이 풀이 무성하니까 뭐, 이 안에 집이 지금 들어앉아 있어도 보이지가 않네. 보이지가 않아. 아, 이런 곳에 이런 종교단체 마을 같은데요. 여기도 마을이 완전히 그냥 폐마을이 돼버렸네요. 진짜 텅 빈 마을이네요, 여기가. 아주 멋진 곳에 이렇게 보니까 도로 인프라도 이렇게 잘 깔려 있는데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탐사를 해볼까요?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래나요? 아이고야. 이야. 이곳이, 으쌰. 아, 여기도 건물이 있었고요. 뭐, 건물들이 하나 두 개가 아닌데, 무너져 가지고, 그냥, 다, 아, 이 거미줄이 어마어마하네요. 거미줄 보십시오. 아, 자, 거미줄을 좀 걷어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여기가 완전 전쟁터 같은, 전쟁터 같은, 아, 그런 현상인데요. 와, 지금 수풀에 완전히 쌓여가지고, 아, 건물들이 많이 있는데, 알아볼 수가 없네요. 아이고, 잘못하면 여기에 빠질 수도 있겠어요. 지금. 아, 야, 될까요? 이렇게 그냥 널브러져 있는데요. 와, 여기도 방이었었고요. 와, 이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야, 이 새들이 이렇게 집 짓는 게 요즘 시골에, 아, 그거네요. 아, 여기는 이런 돌인가요? 숯인가요? 숯인 것 같아요, 숯. 아, 숯으로 이렇게 해서 해놨는데 무슨 행상하는 것 같아요. 숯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화분에 숯을 꽂아놓듯이 이렇게 꽂아놨네요. 와, 신기한 모습을 보네요. 아, 돌이군요, 돌. 아, 노루모에서는 이게 지금 숯인 줄 알았으면 숯. 근데 돌이네요, 돌. 만져보니까 돌입니다. 신기한 돌들 많네요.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또, 와, 이렇게 아주 그냥 시계는 6시 55분에 맞춰져 있네요. 아, 이런 것도 걸려 있고요. 아, 하면 된다 사진도 걸려 있고, 이 범사진도 이렇게 걸려 있고, 요 밑에는 또 뭔데 이렇게 깊죠? 와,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야, 여기는 그냥, 아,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완전히, 아, 종교단체가 이곳에 살았던 곳이 맞네요. 여기도 6시 반에 이렇게 멈춰 있네요, 시계가. 이야. 아, 여기는 창고 용도로 이렇게 사용했던 것 같아요. 하, 확실히 종교단체가 맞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아래채, 이거는 창고 용도, 이곳은 아래채고, 이곳은 유채였던 것 같아요. 세탁기, 아, 여기가 부엌이네요, 부엌. 아, 여기가 부엌이네요, 부엌. 아, 부엌으로 사용했었는데 그냥 다, 아, 망가져 버렸네.
자, 노루모션이 36번 국도를 여행 중에 바로 국도 옆에 있는 작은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이 완전히 다 그냥 폐가가 돼버렸네요. 폐가가 된 걸 이래 아쉬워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제 이게 한 1, 2년 지나면은 그냥 전혀 형태도 없이 사라질 것 같은데요. 야, 계속 노루모션과 함께 여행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6번 국도를 지나다가 안타까운 현장을 영상에 담아봤는데, 이곳이 지금 수몰지구가 요 충주호, 아따 시끄럽네. 오토바이들 아주 엄청나네. 이곳이 충주호 지금 수몰지구가 되다 보니까 이 마을 분들은 다 떠나고 지금 이렇게 아쉬운 마음에 마을민들이 이렇게 비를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요 비에 가만히 읽어보니까 종교단체도 종교단체겠지만은 이렇게 지금 장해리 이산 현존 주민 일동 해놨네요. 종교를 믿는 분들이 마을을 이루고 살았지 않나 그런 생각은 드네요.
와, 입구에 은행 무진장 달렸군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